안녕하세요, 눈파티입니다. 오늘은 6세대부터 꾸준히 내려온 유서 깊은 트릭룸 전략, 초승달춤, 소위 월광난무라고 불리는 전략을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가기에 앞서 초승달춤이 어떤 기술인지 소개드릴게요. 초승달춤은 자신의 모든 체력을 소진해서 뒤에 있는 포켓몬 한 마리의 체력과 상태 이상, PP까지 모두 회복시켜주는 기술이에요. 포켓몬 센터를 갔다 오는 거죠. 그리고 트릭룸, 이거는 유명해서 다들 아실텐데 사용하면 5턴 동안 스피드가 느린 포켓몬부터 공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들을 이용한 전략의 기본 운영은 이래요. 일단 어떤 포켓몬이 오건 상대방 선봉을 바로 잡아먹을 수 있는 기본 성능이 아주 뛰어난 강력한 트릭룸 에이스를 선봉으로 냅니다. 그래서 상대방 선봉을 바로 한 마리 잡아요. 그러면 상대방 포켓몬을 잡았으니까 에이스 포켓몬도 막 쓰러질 것 같은 상태가 되는데요. 그때 높은 내구를 갖고 있으면서도 트릭룸이 가능한 크레세리아로 교체한 뒤 트릭룸을 깔고 초승달춤으로 되살려서 다시 에이스를 활약시키는 겁니다. 이 전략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기본 성능이 아주 뛰어나서 트릭룸 밖에서도 상대 포켓몬을 무난히 잡을 수 있는 포켓몬이 필요한데요. 6세대와 7세대에선 보통 이 포켓몬들을 사용했어요. 메가입시트와 메가 헤라크로스. 둘 다 높은 내구와 높은 화력을 갖고 있어 선봉으로 나가 한 마리 쉽게 잡을 수 있는 포켓몬이고 트릭룸이 깔리면 더욱 잘 활약하는 녀석들이라 이 전략의 에이스로 아주 적합했습니다. 근데 8세대 들어선 메가진화를 잃고 둘 다 마이너 포켓몬이 되어버렸죠. 그런데 이번 왕관의 설원 DLC에서 돌연 높은 내구와 높은 화력 그리고 낮은 스피드를 갖고 있는 블리자포스가 등장하고 크레세리아마저 복귀하면서 다시 이 전략이 크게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왕관의 설원 등장 시점부터 꾸준히 사용해 왔었는데 거의 흠잡을 데 없는 높은 장악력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번에 한번 소개드릴게요. 오늘 사용할 크레세리아의 형태는 이렇습니다. 특수내구에 보정을 해주고 싶긴 한데 물리내구 풀보정을 해야 물리 포켓몬 상대로 안정적인 후내밀기가 가능해서 물리내구 풀보정을 했어요. 기본 역할은 물리마귀와 포켓몬 센터입니다. 룸 깔고 초승달춤 하면 돼요. 블리자포스의 형태는 이렇습니다. 노력치는 HE 하셔도 되고 더심화살이가 껄끄러운 경우 스피드에 44 보정하는 게 좋아요. 용감 성격이나 스피드 개체값을 깎는 건 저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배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우리 친구 이번에는 메타몽이 있네요. 조심해야 돼요, 메타몽. 메타몽 되게 조심해야 돼요. 이거 되게 고민인데 선봉으로 블리자포스 갈까요? 블리자포스에 크레세리아까지 가고 나머지 한 마리 나 레이스포스 낼게요. 레이스포스. 그리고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야, 뭐 썼어, 뭐 썼어. 어떻게, 아! 왜 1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1초예요? 아, 칼춤 쳐야 되는데. 아니, 칼춤 쳐야 되는데, 뭐야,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게 뭐 하는 거야, 대체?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대체. 아, 이거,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 이게 뭔 일이야, 이게 대체. 아니, 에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대체. 아니, 화장실. 이겨본다. 이겨봅니다, 여러분들. 보만다요. 나중에 쓸 겁니다. 아니, 조이콘, 야, 화장실이랑 여기랑 거리로 한 3, 4m 되는데 내가 조이콘을 갖다가 이게 되겠냐, 이게? <laughs> 조이콘으로? 보만다. 보만다. 위협. 네, 보만다. 위협이면 특수형일 가능성이 꽤 있는데. 레이스포스 가서 죽어. 다이맥스 해라, 다이맥스. 보만다, 다이맥스! 아, 다이맥스! 예, 다이버네, 다이버. 보만다 약간 대두인데. <laughs> 약간 보만다 머리가 크네요, 여러분들. 약간 대두예요. 다이제트. 오, 버티는데! 이야, 우리 레이스포스 버텼는데, 예. 아, 이거 크레세리아로 뺄걸. 생구가 아니었네. 메가진화 있었으면 진짜 재밌었을 텐데. 소드실드 메가진화 있었으면은 되게 재밌었을 텐데요, 여러분들. 메가진화가 없어서 안타까워, 이런거. 크레세리아. 아, 다맥을 없애고 메가진화가 있어야죠. 그게 훨씬 좋죠. 트릭룸. 다이드라곤 괜찮습니다. 아니야, 내 친구 포켓몬 스토리밖에 안 하는데 다이맥스 싫어해. 이상하대. 포켓몬 커지니까 이상하대요. 추승딸춤. 따라큐. 괜찮아. 아, 그리고 왜냐면은 다맥이 체육관에서밖에 안 돼요. 그것도 커. 체육관에서밖에 안 되니까 이게 왜 있나 싶대. 그냥. 처럼 어디서든 되는 게 아니라 체육관에서만 되잖아. 체육관에서만. 그러니까 이게 뭔가 싶대요. 고드름침. 이렇게요.
오케이. 몇 대 때리든 상관없어요. 탈만 까면은 그 다음 다이맥스 해가지고 해결 볼 거니까. 대타 출동 사용하였다. 되겠어요? <laughs> 이래서 고드름침 채용해야 돼요. 이래서. 네. 여기서 이제 뭐 다이맥스 해가지고 끝내자. 메가마기라스 개사기였어요. 뭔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네네네네. 메가마기라스 실제 종족값 780이었어요. 무슨 말씀이시죠? 그 친구 이상한 친구인데요? 뭔 말이야. 마기라스, 메가마기라스, 마기라스 둘 다 괜찮아가지고. 예. 이상한 친구인데? 메가 딱 하나밖에 없었는데. 그거 알아? 메마기가 버섯모 마하펀치 버텼어요. 4배인데 자속 마하펀치 버텼습니다. 최강. 키츠네 포켓님, 여우 포켓님, 여우 포켓님, 빠띠. 와, 여러분들, 이거는 라티아스 내고 싶은데, 저 친구 따라큐가 있어서, 일단 갈까? 블리자포스 크레세리아하고 나머지 한 마리를 랜드 아니면 라티아스? 랜드 갈까? 꽂으면 무슨 형태로 써야 되나요? 어택고로 쓰셔야죠? 어택고로 쓰셔야죠? 예. 맘모꾸리야. 맘모꾸리 상대로 바로 인파이트 하면 안 돼요. 인파이트 바로 하면은 특방이 하락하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고, 난 고드름침부터 하고 방어가 하락하기 때문에 일격계 무쇠들 쳐내세요. 아, 빼네. 이거 더 심한 팔이다. 이래서 스피드에 40바 줘야 돼요. 블리자포스. 스피드에 40바 주면은 이런 게 훨씬 더 편한데, 상대하기가. 내가 더 빠르네. 우리 친구 스피드 개체가 깎았네요. 더시마사리가 스피드 개체를 깎는 이유는 그거예요. 상대방 더시마사리와의 미러전에서 이길 수 있도록. TOD 걸렸을 때 그 상대방보다 내 스피드가 느리면 체력이 똑같을 때 이기기 편하거든요. 화상들이 저쪽이 먼저 들어가니까. 그래서 그걸 노리고 스피드 개체값을 일부러 낮추는 겁니다. 더시마사리가. 네, 10만 마력.
네, 한 방 나와요. 아마도. 네, 최강. 역시 블리자포스야! 역시 블리자포스야! 이래서 뭐 어떤 분들이 블리자포스 스피드 개체값을 낮추는 게 낫지 않나요? 이러는데 낮추면 안 돼요. 이런 것 때문에 되는 상황이라서. 맘모꾸리면은 뭐든 상관없는데, 맘모꾸리면. 이제 인파이트 칠까? 라티아스 내일 유튜브 편집 영상에 올리려고요. 노력치랑 성격. 다이어스! 오케이. 맘모꾸리 이렇게 드래곤 사냥이, 생구야? 드래곤 사냥이 쉬워가지고 급수 아니면 생구예요. 인파이트 쳐주고 한 방이 떠요. 게이드. 또또또또또또. 아우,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가 뭐가 나오건 크레세리아가 나가서 C샷 소세 한번 해주면 끝입니다. 그러면 블리자포스 풀피. 다이맥스도 남아있어요. 다이맥스도. 썬더! 아, 썬더 어서와. 안녕, 썬더. 야, 근데 저 썬더는 그래도 전기타입 기술을 쓸 수 있는 썬더네요, 여러분들. 크레세리아 내면 되지. 네네. 이제 포켓몬 센터 승리. 상대방 파티 이런데 이거 아고용이 올 것 같아요. 나 그래서 그거 읽고 블리자포스 내고 싶은데. 블리자포스에 크레세리아 내고 싶은데 이거. 나머지 한 마리 느진도 내고. 그리고 나는 화장실 갔다 오고. 누구 나왔어? 누구 나왔어? 누구 나왔어? 느지는 나왔어? 느지는? 느지는 나왔어? 느지는? 누구 아니야? 느지는? 아, 느지는은 여러분들 되게 애매한데 일단 칼춤 한번 추고. 문포스! I'm fine, thank you. 네네. 화장실 갔다 온 거예요. 냠, 10만 마리에요. 네. 10만 마력. 뻥. 반피 갑니다. 예. 그리고 다시 한번 10만 마력. 네. 블리자포스 바보로 만들었다고 안 뺍니다. 하지만 네, 10만 마력 맞고 늦은 퇴장 좋아요. 이렇게 아고용이 옵니다. 네, 아고용이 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고용이 왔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이러면은 상대방이 오물웨이브를 쓸 거예요. 오물웨이브 쓸 거니까 크레세리아를 내면은 오물웨이브 다음 다이드라곤에 내가 쓰러져요. 대타 출동 씁니다. 대타 출동. 이게 카푸 느지는 대타 출동이 성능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네, 대타 출동.
오늘 유튜브 영상 올렸어야 되는데, 위험한데 이러면? 아, 다이맥스라네. 아, 올렸어야 되는데 영상 뽑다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편집을 못했어요. 내일 올릴 거예요. 다이 애시드예요. 애시드로 특공 올리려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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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네네. 이거 나 늦은 애가 다이맥스 해야 돼요. 왜 해야 되느냐? 안 그러면 아고형이 다이맥스 유지한 상태이기 때문에 다이액스 또 맞고 아고형 특공 2랭크 오르고 크레세리아가 다이드라곤에 바로 죽어요. 쓰러져요. 그럼 안 되니까 다이월 치고. 네, 다이애시드. 뭐 적당히 다이 페어리 아무거나 하면 돼. 이거는 어차피 다이애시드에 쓰러질 거야. 네네. 다이월 쫓는 건 거다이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비어스보스 스피드 오르고. <clears throat> 이제 크레세리아가 나가서 어차피 이연 다이올 해도 오물웨이브에 쓰러져요. 그러다 상대방이 나쁜 음모라도 쓰면은 집니다. 네, 트릭룸 할 이유가 없어요. 방금은 해서 얻을 게 없어요. 나쁜 음모 썼다. 좋죠. 나쁜 음모 좋아요 여러분들. 당연히 이거 말이야. 이 다음에 초성달춤. 용성군 안돼. 그러지마. 예, 되살아나 블리자포스. 아고잉 기뛰면요 고드름침이야. 고드름침 넣었다. 누군데? 넣어도 상관없어 이미. 따라큐? 들어가 임마. <laughs> 따라큐 왜 자꾸 따라큐 나와요? 블리자포스 앞에. 정신 차리세요. 너 또 두 대 맞추니? 너 설마 또 두 대 하니? 너 또 두 대 하니? 뒤진다. 아니 미친놈인가. 아, 나 진짜 에바야 이 새끼야. 두 대. 진짜 에바야 너 그거. 저 완전 개에바야 이거. 미친놈이네 이거 진짜로. 이 세상 만만하지 않아요 블리자포스님. 아니 이거 참.
아유, 아까부터 두 대야, 따라큐한테. 왜 해제 아니야? 해제할 필요가 없는데요? 친구야. 왜 해제를 굳이 하세요? 어차피 끝이야. 이거 두 턴 남았는데, 따라큐 왜 이러는 거지, 이 친구? 뭐하러 해제했냐? 예, 고드름침. 미친놈데? 방어 아고용인가요? <laughs> 아고용에 방어 있으세요? 존나 날 놀리는 것 같은데, 존나. 아니, 뭘 해줘도 모르야, 새끼. 이거 운낭비 오지잖아, 지금. 뭔 말이야, 막타급수, 진짜로. 예, 예. 뭔 소리야, 이게 지금. 괜찮아. 어차피 뭐. 고드름치. 불대문자, 네네. 나가, 그냥, 아고용아. 아, 제발 인생을 날라먹게 해주세요. 아, 제발 급소를 맞춰주세요 하면서. 예, 들어가, 아고용. 아니, 일단 세대만 맞추라고, 세대만. 블리자포스야. 딱 세대 딱 맞추라고, 세대. 고정해줘, 그냥. 데미지를 세대로 고정을 해줘, 그냥.